제가 지난 이십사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정치 교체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부터 반성하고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제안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의 답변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기초자치단체와 동일하게 동일 지역구 삼선 연임 초과 금지하는 정치개혁안을 제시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께서는 기초자치단체장의 삼선 연임 초과 금지와 동일한 규정을 국회의원에게 적용하는 이 법안에 대해서 찬반 여부를 분명히 밝혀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다섯 개 보궐선거 중에 아시다시피 종로를 포함해서 청주와 안성 세 군데에 대한 후보를 공천하지 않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비해서 대구의 중남구 지역은 곽상도 의원의 오십억 뇌물수수로 국회의원직이 사퇴된 지역입니다. 이건 법적 귀책 사유가 명백한 곳입니다. 서초는 윤희숙 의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사퇴한 지역입니다. 이 두 지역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정치개혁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입장인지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아시다시피 현재 국회 윤리자문심사위원회에서 윤미향, 이상직, 박덕흠 세 국회의원에 대한 제명 의결을 해서 국회 윤리위원회 자문 결과를 통보했습니다. 국회법상 국회 윤리위원회는 이를 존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님과 국민의힘은 이때까지 뭐하다 이제 와서 하느냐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에게 묻습니다. 박덕흠 의원을 배제시키고 이 윤리결정에 거부할 것입니까? 참여할 것입니까? 할 것입니까? 국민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검찰 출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께 묻습니다. 나라의 민주주의와 조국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했습니까? 윤석열 후보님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군대도 안 갔다 오셨고 검찰로 갑으로 사시다가 대통령 후보가 되신 분입니다. 그 주변 모든 검찰 출신 국회의원들, 정말 저는 이러한 기득권을 서로 내려놓는 대승적 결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선거가 사실은 이제 중반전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초접전 양상으로 <clears throat> 그렇게 관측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변화의 조짐이 느껴집니다. 이번 설 밥상에는 위기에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 후보냐, 무속에 강한 아마추어 대통령 후보 윤석열이냐, 둘 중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가 화제가 될 것이고, 당연히 많은 국민들은 경제와 민생에 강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 것이다. 저는 이렇게 관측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를 계기로 큰 변화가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설 명절 잘 보내시고 또 좋은 대화도 나누시면서 따뜻하고 화목한 설 연휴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이상입니다.